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오플로우 말씀드립니다. 음, 이오플로우는 최근에 좀 변화가 감지가 되고 있어요. 네, 매기가 좀 들어오면서 아, 이 오른쪽이 이제 분봉 차트입니다만은 지난 연휴 전에도 흐름이 좋았고요. 네, 그리고 이제 이게 일봉입니다만은 아, 매기가 좀 있죠, 여러분. 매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오플로우가 뭐 인슐렛 소송건으로 해서 네, 엄청난 시련을 겪었던 그런 종목임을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제가 누차 말씀을 좀 드렸기 때문에. 다만 이제 지금 이렇게 매기가 들어오고 있는 과연 이유가 뭔지, 네, 요걸 우리가 정확히 알아야 판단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이 부분에 대한 말씀을 제가 드릴 거고요. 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지금 이제 오월입니다. 네, 유월에 큰 시세를 낼 종목은 지금 한번 해봐야 돼요. 그래서 새로운 대박주를 제가 하나 찾아냈습니다. 요것도 영상 후반부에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네, 자, 그러면 지금 이오플로우에 대해서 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오플로우는 일단 자금 조달이 문제죠. 그죠? 네, 자금 조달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자금 조달건과 관련해서 좀 비하인드 스토리로 나오는 게 뭐가 있는가를 발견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보여지고요. 음, 이런 건에 대한 여하튼 정보가 긴급해서 들어오는 게 있으면 제가 막바로 여러분들한테 연락을 드릴 거예요. 긴급 매매 사인도 결국 이제 같이 병행이 돼야 되겠죠. 네, 그 부분은 제가 아래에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오플로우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겠다는 말씀 아, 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그거 말씀을 좀 드렸고요. 음, 자, 지금은 일단 우리가 생각할 것이, 예, 지난 이월 육일 날 씨비 백칠십억을 발행을 했죠. 근데 요거는요, 지금 현재는 부담이 전혀 안 되죠. 네, 내년도 그 전환사채 그 청구 기간 있죠. 전환사채 청구 기간. 그 기간이 들어와야, 네, 그래야 우리가 그때서 그 건에 대한, 예, 물량 부담을 생각할 수 있는 거니까 지금 현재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 여기 이제 백칠십억 발행한 거 나와 있고요. 이 전환 청구 기간이 여러분들 그 내년도 이월 팔일입니다. 그러니까 그때 가서 이제 생각할 문제고, 다만 이제 이 백칠십억을 갖고는 아직도 좀 부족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뭐 어느 정도 아시겠지만 자금을 현재 조달하려고 하고 있는 상황이죠. 예, 하반기 자금 조달을 추진하고 있고, 경영권 넘기는 문제, 뭐 이런 부분들도 생각을 하고 있는 건, 네, 이거 제가 일전에 사월 달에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과연 이제 어떻게 이 자금 조달을 할 거냐 이거죠. 에, 근데 지금은 우리가 씨비 물량 전환 청구 물량이 나오면 지분율은 최대 주주 비중이 이제 올라가겠지만, 음, 일단 지금 현재는요, 어, 우리가 비용이 들어가는 문제를 잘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판관비만 하더라도 꽤 들어가고 소송 비용만 일단 일 년에 최소 백오십억 내지 이백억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운영비는 일 년에 한 삼백억 이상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더해보면은요, 한 일 년에 오백억 정도 자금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뭐 이오플로우 측에서는 허리띠 졸라가면서 비용은 최소화할 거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 자금들이 지금 현재 들어가는데, 이 자금이 들어가는 상황에서 재무적 투자자 에프아이가 과연 이제 들어올 것인가, 이게 이제 관건인데요. 음, 일단 쉽지는 않습니다만은 그래도 이오플로우가 생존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것들을 여하튼 계속 찾을 걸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돌파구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당연히 궁하면 통한다고 어, 찾겠죠. 에프아이 투자자를 아마 찾을 겁니다. 어, 그런데 그렇게 되려면 일단 뭐 주가 자체가 약한 상황에서는 그 자금 모집이 잘 안 될 거고요. 어, 어느 정도 주가 관리를 해야 될 것으로 그렇게 보여지는 모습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따라서 지금 현재 네, 이런 식으로 어, 패턴이 전개되는 것은 주가 관리가 좀 되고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하고 싶고요. 네, 또 자금 조달권과 관련해서 호재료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좀 일단 이런 식으로 매끼가 들어오는 게 아니냐, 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음, 우리는 지금 현재 주가가 항상 그 재료보다는 빠르다, 네, 이걸 잘 알고 계시죠. 네, 주가는 재료보다도 좀 더 빠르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할 필요가 있겠고요. 따라서 이제 그 건을 가지고 생각을 한다면 제가 볼 때는 이 건들에 대한 얘기가 나중에 이제 등장이, 주가가 먼저 올라간다면 나중에 등장이 될 수가 있어요. 지금 보면은 지난 연휴 전에도 신한금투에서 좀 매끼가 있었죠. 예, 외인들이 좀 들어오는 그런 패턴의 상황이 나왔었습니다. 여러분들. 아, 투자 주체별 현황을 보면 외인들이 좀 들어오죠. 네, 외인들이 좀 들어오는 거. 자, 이 외인들이 물론 이제 단타 매매를 할 수도 있겠지만은 최근의 행보를 보면은 상당히 좀 눈에 띄는 모습이고요. 얘네들이 매수하면서 주가가 올라왔다. 그렇다면은 여하튼 지금 주가를 현재 주무르는 쪽은 외인이에요. 그래서 어, 이쪽 창구를 잘 봐야 되겠고, 음, 그리고 어, 어쨌거나 뭐 증자라든가 또는 씨비 발행이라든가 뭐 에프아이 투자자 모집이라든가 이런 건들을 위해서는 주가는 관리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서 밀리는 게 아니라 주가가 올라가는 과정이 나올 개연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아직은 그 재료는 안 나왔지만 수급이 먼저 끌어당긴다는 것을 생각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음. 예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뭐 덱스컴이라든가 프랑스의 다이아벨로프라든가 뭐 엠앤에이 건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항상 뭐 급작스럽게 이제 얘기거리로 올려갈 수, 주가를 올릴 수 있는 핑계거리로 작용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들 제가 좀 더 조사해보고 요건에 대한 얘기가 비하인드 스토리로 나온다고 한다면 제가 막바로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해드릴 거예요. 이오플로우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는 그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게 긴급 정보가 어떤 게 나오느냐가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긴급 매매 사인이 그때 필요할 거예요. 이 부분들 제가 많이 도와드릴 거니까 지금 이제 올라갈 수 있는 거리는 된다 이거죠. 그 흐름을 아셨으니까 그 강론은 제가 아, 여하튼 들어오는 대로 막바로 여러분들한테 연락을 드릴게요. 네, 이오플로우라고 문자 주시는 분에게는 혜택을 많이 드리겠습니다. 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제가 대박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잖아요. 네, 요거 지금부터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는 매매 꼭 하시기 바랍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번에 대박주는 새롭게 이제 드리는데요. 유월 달을 겨냥을 한 거다. 일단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월 달을 겨냥을 한다면은 몇 월에 매수하시는 게 최적기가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오월 달이죠. 네, 오월 달. 네, 오월 달입니다. 오월 달에 공략 최적기 종목을 제가 한번 선택을 해봤는데요. 여러 가지 그 섹터들이 많습니다만은 최근 시장 흐름 봐가지고서는 제약바이오 섹터가 그래도 어, 제가 볼 때는 시세를 낼 개연성이 좀 있고, 여기서 음, 제가 말씀드리는 유월에 잭팟급 큰 재료가 나오는 그런 이슈의 대장주입니다, 여러분. 네, 대장주. 네, 주변주가 아니죠. 항상 여러분들 대박주 잡을 때는 대장주 잡아야지, 음, 뭐 가격이 싸다고 그리고 저가권이라고 그래서 대장주 아닌 거 잡아가지고는 재미가 없어요. 네, 그건 만고의 진리입니다. 이 주식시장에서 해당 이슈의 대장주를 제가 잡아봤고요. 네, 가격대는 만 오천 원에서 만, 아, 사만 원 선 정도, 네, 그 정도 범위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외인 기관이 매집하고 있기 때문에 개인이 주체가 아니고 외인 기관이 매집하고 있기 때문에 역시 그 멀리 가고 큰 시세를 우리가 기대할 수 있다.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그리고 목표는 더블 가격이나 쓰리 더블 정도, 네, 요 정도로 목표 가격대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참고적으로 제가 주봉 차트를 한번 보여드리면, 네, 요렇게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이제 보시다시피 바닥권에서 한 쓰리 바닥을 딱 찍고 막 그 이 고점을 뚫기 직전이죠. 뚫은 다음에 사도 되지만 그때는 이미 늦어버려요. 그죠? 네, 요런 가격선에서의 포인트는 상당히 좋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주봉 차트 잠깐 아, 보여드렸고, 이, 이 종목은 한 네 가지 정도의 치료제 계통의 모멘텀이 아주 큰 종목입니다. 네, 그래서 요거 먼저 이제 요건과 관련한 치료제건과 관련해서 보면 어, 전 세계적으로 한 육백삼십만 명, 이 병에 걸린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국내에서는 십만 명 정도. 아직까지는 국내가 작기 때문에 이것이 커질 수 있는 확률은 굉장히 큽니다. 예, 커질 수 있는 확률은 굉장히 커요. 요것과 관련해서, 예, 이 병과 관련해서 임상 이상을 확보를 한 상태입니다. 네, 임상 이상이죠. 예, 그래서, 어, 요거는요, 사실 그 알츠하이머 병이라고 있죠. 네, 요것에 이어서 두 번째로 흔한 퇴행성 신경질환입니다. 오십 세 미만에서는 거의 발병, 발병하지는 않아요. 네. 그 유병률은 연령과 직접적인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노령 인구 비율이 지금 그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는 현 시점에서 이천십칠 년 이 치료제 시장이요, 사십이억 달러에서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오십칠억 달러로 무려 십오억 정도 달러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이렇게 증가할 정도입니다. 이 건과 관련한 치료제를 갖고 있는 것이 지금 임상 이상에 돌입해 있는 것이 바로 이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 요 건과 관련한 치료제입니다. 사실 이 질환은 전 세계적으로 한 사억 이천오백만 명이 걸려 있는 상태. 그리고 국내로 따지면 이백오십만 명이에요. 대충 이제 짐작은 가시겠지만 환자 수는 점점 엄청나게 늘어나는 추세로 가고 환자 수 자체가 상당히 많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 치료제 시장에서 어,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라고 한다면 상당히 강점이 있을 수가 있는 그런 부분이에요. 음. 그래서 음, 이 독점권을 주사침 관련해서 갖고 있어요. 네, 독점이라고 하면은 에, 상당한 메리트가 있는 것으로 여러분들 보셔야 됩니다. 독점권, 독과점도 아니고 독점권이에요. 여러분, 네, 이 부분이 모멘텀이 상당히 강하다. 네, 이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예, 특허가 있는데 이게 이천이십팔 년까지 예, 특허로 보호받게 됩니다, 여러분. 이럴 정도로 이 시장권과 관련해서는 상당히 모멘텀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주목할 것은 지금 현재 그 말씀을 드린 요거 있죠. 네, 이 질환에서요. 네, 여러분 여기 나와 있듯이 라이센스 아웃을 지금 현재 논의 중인 상태인데 잭팟급 이 재료가 어, 상반기에 터질 가능성이 상당히 남고 많고 어, 유월 달에 그 재료와 함께 유월 달에 또 큰 이벤트가 또 하나 있어요. 이 두 가지가 강력한 모멘텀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물론 큰 거는 이거죠. 네, 이 건의 치료제와 관련해서 라이센스 아웃 건이 크다고 봐야 되겠고, 두 번째로 또 중요한 것은 이벤트가 큰 게 하나 있어요. 글로벌 이벤트가 하나 있습니다. 이 재료도 아마 오월 달이나 유월 달, 늦어도 유월 달에는 이제 나오는 재료인데 오월 달에 벌써 그것이 모멘텀으로 작용하기 시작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 그 부분이 모멘텀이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어, 그리고 지금 현재 그 실사 중으로 있기 때문에 품목 허가가 임박한 상태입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요 종목은 여러분들이 한번 이번에 전략적으로 좀 비중을 실어서 확실하게 좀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거 물론 어, 제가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중간 에이에스 예, 바로 나갈 거고요. 어, 여기 나와 있는 바와 같이 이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이 종목이 이 종목을 말씀을 드리고 어, 그리고 매수 타점을 정확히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매수 타점만 드리고 끝이 아니라 매도 타점까지 나중에 말씀을 드릴 거예요. 중간에 보유하고 있는 중간에는 당연히 이제 에이에스가 업데이트해서 계속 나갈 겁니다. 네, 여러분 아시겠죠? 네, 이 종목 아, 더블이나 쓰리 더블 정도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대박주 꼭 매매하셔서 대박 내시는 매매를 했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네, 대박이라고 꼭 문자 주셔서 어, 이 좋은 기회 여러분 어, 한번 쟁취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